만약에 내가 뭐 결혼을 했는데 내년에는 청약을 한번 넣어봐야지, 내년에는 진짜 분양권을 한번 뭐 손을 대봐야지, 청년 대출을 한번 손을 대봐야지 하시는 분들 병오년 노리십시오. 좋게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청약도 당첨될 수 있고 분양권도 당첨이 될 수가 있고, 청년 대출이 이때까지 안 놓던 게 그것도 돼갖고 내가 뭐 사업장을 마련할 수도 있고 내가 장사판을 마련할 수도 있고, 이런 기운도 강하게 겹겹이 들어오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뱀띠분들 신년 운세와 운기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보셨을 때 뱀띠분들의 성향과 성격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근데 뱀띠분들이 참 부지런하다.
네. 음, 네.
부지런하고 기회를 잘 봐.
네.
그래서 이분들은 나한테 오는 기회를 잘 꿰찰 수 있어.
음,
그리고 뱀띠분들 자체가, 이 뱀띠분들이 중복, 조상복이 든 사람들은 진짜 대박으로 잘 산다.
네. 네. 음, 조상복이 있는 뱀띠들.
어. 그러니까 천, 대복은 천복이야.
네.
천, 하늘에 내린 복.
음,
중복은 조상복이야. 소복은 인간복이란 말이야.
네.
근데 열두 띠지 십이 간지 중에 이 뱀띠분들이 중복, 조상복까지 타고났잖아.
음,
이분들은 너무 출세를 하거든.
오,
그래서 뱀띠분들, 나는 뭐 뱀띠라 그래서 사람이 뭐 뭐 뭐 안 좋다, 뭐 사람이 음흉하다, 아니 이거는 나는 선입견이라고 생각해.
네. 음, 어,
뱀띠분들이 인정도 되게 많아.
네.
인정도 많고 자, 잔정도 많고 옆에 사람도 잘 챙겨.
음, 음,
그래서 뱀띠분들 주변에는 사람이 많거든.
네.
그러니 뱀띠분들, 내 주변에 뱀띠분들 보잖아.
네.
다 좋아.
음, 음,
다 좋아. 그만큼 뱀띠분들이 조금 뱀띠라 그래서 색안경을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아, 나는 선입견이라고 생각을 해.
네.
뱀띠분들 나는 참 좋, 좋게 봐.
인정. 네.
어, 그리고 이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에 이 뱀띠분들이 운기가 나쁘지가 않아.
음, 네.
운이 좋아.
음,
이 뱀띠분들은 고진감래야.
네.
고생 끝에 낙이 와. 그리고 진짜 가뭄에 단비 내려.
음, 네.
그리고 간만에 대풍년을 이루는 그런 운때가 들어. 그래서 병오년에 이 뱀띠분들은 많이 풀려나갈 거야.
오. 그러니까 기대해봐도 좋다 라고.
그렇지. 그리고 기대뿐만이 아니라 그만큼 일거도 낼 거야.
네. 네.
성과도 낼 거야.
음,
근데 지금 양력으로 일월이 시작이 됐잖아.
네.
뱀띠분들은 지금부터 거동이 시작이 돼야 되거든.
음,
일월부터 거동이 시작이 돼서 이분들은 진짜 왕성하게 움직이고 활발하게 움직이고, 특히 뱀띠분들 이 병오년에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프로젝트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뱀띠분들 새롭게 사람 뭐 소개를 받든 내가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한테 신경 써서 인맥관리 잘 쌓으시고 그리고 새롭게 들어오는 프로젝트 잡으십시오.
음. 음. 음.
거기에서 크게 일궈낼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뱀띠분들이 내년 병오년이 좋습니다.
음.
자, 첫 번째로 스물여섯 살 신사생 뱀띠입니다.
네.
이 신사생 뱀띠분들을 진짜 어떻게 보면 사 년 초, 사회 초년생이야.
네.
남자, 남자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대학 사 년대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고 나면 졸업해서 사회 처음 발걸음을 시작하는 그런 나이거든. 뭐 여자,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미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을 거고, 근데 이 친구들은 사회 초년생이 됐든 아니면 시작했던 친구가 됐든 직장의 운이 참 좋게 들어옵니다.
맞습니다. 이제 시작했거나, 그쵸? 음. 음.
그래서 다른 나이들보다 이 신사생 뱀띠 분들은 취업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취업이 너무 잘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취업에서 들어갔을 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자리기보다는 내가 순탄하고 좋은 자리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취업의 운이 좋게 들어오니까 신사생 뱀띠분들 사회초년생 첫 발걸음 좋게 시작하십시오.
네.
그리고 이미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내가 사회, 사회인이다 하는 분들도 내년에 좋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신사생 뱀띠분들 내년 기대하셔서 기대하셔서 내년에 좋은 자리, 좋은 직장, 좋은 뭐 직원들, 상사들, 동기들, 동료들 만나서 좋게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서른여덟 살 기사생 뱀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이 기사생 뱀띠 분들이 내년에 문서운이 두 가지가 다 들어옵니다.
네.
인간 문서, 부동산 문서.
음. 네.
이 두 가지 문서운이 다 좋게 들어옵니다. 인간 문서라는 거는 내가 결혼을 해서 진짜 혼인신고를 하든 아니면 자, 자녀가 자식이 태어나서 출생신고를 하든 이렇게 내 집안에 사람이 느는, 사람이 늘어가는 인간문서 운때가 좋게 들어오니까 이 기사생 뱀띠분들은 가정을 꾸려고 가정에서 좋은 소식이 많이 날 겁니다.
어. 네. 음. 음.
특히 기사생 뱀띠분들 중에 여자분들 내년에 좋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어, 가족계획 있으신 분들 병오년 노리십시오.
네. 음.
그러면 진짜 자식이 늘고 그리고 뭐 지금 내가 옆에 조, 좋은 사람과 만나고 있으신 분들 병오년에 식장 예약하십시오.
음. 오.
결혼하면 진짜 겹경사가 나듯이 좋은 성과가 날 겁니다.
음.
그래서 이 기사생 뱀띠 분들은 뭐 인간문서, 뭐 부동산 문서 다 좋게 들어온다 했는데 첫 번째로 나는 인간문서 이렇게 가정으로 늘리고 가정의 식구가 인원이 늘고 이게 첫 번째로 제일 좋게 보이고, 두 번째 진짜 뭐 청약이 됐든 분양이 됐든 아니면 청년 대출이 됐든 이런 데서 잡을 수 있는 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 기사생 뱀띠 분들 만약에 내가 뭐 결혼을 했는데 내년에는 청약을 한번 넣어봐야지, 내년에는 진짜 분양권을 한번 뭐 손을 대봐야지, 청년 대출을 한번 손을 대봐야지 하시는 분들 병오년 노리십시오.
음. 음. 네.
좋게 될 겁니다.
음. 좋습니다.
그래서 청약도 당첨될 수 있고 분양권도 당첨이 될 수가 있고, 청년 대출이 이때까지 안 놓던 게 그것도 돼갖고 내가 뭐 사업장을 마련할 수도 있고 내가 장사판을 마련할 수도 있고 이런 기운도 강하게 겹겹이 들어오니까 기사생 뱀띠분들 병오년 화이팅해서 좋은 성과 많이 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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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십 살 정사생 뱀띠입니다.
음.
이 정사생 뱀띠들이 이천이십사, 이십오 다 힘들었거든.
네. 음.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음.
대부분 정사생 뱀띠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진짜 너무 힘들고 어려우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음.
근데 고진감래, 딱 이분들한테 어울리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정사생들 좋습니다.
네.
특히 내가 주춤했던 일이 활기를 찾고 내가 주저앉았던 거를 다시 기지개를 피고 기상을 하고, 뱀이 동면에서 동면에서 기지개 피고 나와서 활개치고 이제는 움직이는 그런 운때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정사생 뱀띠분들 병오년 여러 방면에서 어디 특정 부분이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다 두각이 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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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에서, 금전에서, 그 다음에 뭐, 뭐 계약에서, 사람 유대관계에서 여러 방면에 다 좋은 성과가 나, 나실 거니까 정사생 뱀띠 분들 이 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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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오년 화이팅해서 진짜 병오년에 이 년 동안 힘들었던 거 보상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두 살 을사생 뱀띠입니다.
네.
이 을사생 뱀띠 분들이 병오년 자체에 하나만 조심하면 됩니다.
음. 음.
하나만 조심하는, 내가 물에서 투자만 안 하시면 됩니다.
아.
물에서 투자했다가는 진짜 쪽박 찹니다.
네.
깨빡 납니다.
음.
근데 이 물에서 투자만 안 하고 내가 현 상태 유지만 하면 이 정사, 을사생 뱀띠 분들은 내년 일 년이 무의무탈합니다.
네. 음.
큰 일도 없고 나쁜 일도 없고 뭐 좋은 일도 없고 나쁜 일도 없고 그냥 무의무탈하게 평범하게 평탄하게 일 년을 보실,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내가 진짜 어, 아우 나 이거 조금 내가 무리해서 저거 투자를 해볼까?
음.
아니면 저기다 저거를 사볼까?
음.
했다가는 진짜 거기에 묶여서 많이 힘드실 겁니다. 어려워지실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을사생 뱀띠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베팅하거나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일 년 왜 경기도 안 좋은데 그냥 몸 사리고 우리 그냥 올 일 년 편안하게나 살자, 밥이나 먹고 살자, 이 마인드로 가십시오.
네.
그러면 일 년 열두 달이 편안하실 겁니다.
네. 어.
그래서 을사생 뱀띠 분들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투기하지 마시고 남들하고 거래하지 마시고 이것만 삼가하시면 병오년 큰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음. 음. 네. 네. 음.
자, 마지막으로 칠십네 살 계사생 뱀띠입니다. 이 계사생 뱀띠분들 내년에 좋습니다.
네.
내년에 좋은 게 이분들 자체는 나이가 칠십 줄이 넘으셔갖고 고령이라고 할지 몰라도 이분들 운기가 열립니다.
음.
아직까지 현장에서 뭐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현장에서 내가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 계사생 뱀띠분들 나이를 떠나서 운만 봤을 때는 금전적인 운이 좋습니다.
음.
금전적인 운, 재물운이 좋기 때문에 계사생 뱀띠분들 어, 병오년에 내가 뭐 지금도 직장을 다닌다, 더 연장이 될 거고, 내가 계약직으로 지금 근무를 한다, 더 연장이 돼서 금전을 버실 거고, 사업을 한다, 아니 사업이 을사년, 아, 병오년에는 잘 되실 거고, 장사를 한다, 병오년에는 손님이 늘 것이고, 이렇게 금전적인 운이 좋게 들어오니까 계사생 뱀띠 분들도 병오년 괜찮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자, 이래서 전반적으로 병오년을 봤을 때 뱀띠 분들 좋습니다. 두루두루 좋으실 겁니다.
어.
그래서 뱀띠분들 고생한 거를 조금 보상을 받고 내가 고생한 것 끝에 아 이제는 살만하다 한숨 쉬고 갈 수 있는 해운년이 돌아오기 때문에 뱀띠분들 병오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음. 네. 좋습니다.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뱀띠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